칼칼한 오이 물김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봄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냉장고에 김치도 떨어졌는데 그렇다고 묵은 김치를 내자니 식구들한테 약간 성의가 없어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시장에 가면 요새 너무 좋은 채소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 중에서 오이. 그러니까 여름에 흔할 때 오이를 먹으면 귀하다고 생각 안 하는데 요즘 같을 때 오이로 물김치를 한번 담는다. 그러면 식구들이 환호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오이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배추가 있으면 배추. 그러지 않으면 얼갈이 배추 있어요. 얇은 거. 그거 넣으셔도 되고. 그런데 이제 오늘은 알배추가 있어서 알배추와 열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시원해서 지금부터 준비하면 국수를 말아서 먹어도 되고, 그러니까 응용이 굉장히 다양한 칼칼한 오이 물김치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료는요, 간단합니다. 오이 10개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열무 반단, 이 배추 2개. 슈퍼푸드라고 해갖고 건강을 너무들 생각하잖아요. 이건 귀리입니다. 귀리를 한 3시간 정도 푹 불렸어요. 그리고 믹서기에다가 엄청나게 갈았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풀을 썼어요. 풀 쓰는 건 너무나 쉽잖아요. 풀 쓰는 방법 1. 물을 끓인다. 갈아놓은 걸 붓는다. 그리고 젖어준다. 익으면 불 끈다. 어렵지 않습니다. 쉽습니다. 오이를 준비를 하는데 어떻게 준비를 하냐면, 오이가 가장 많이 먼저 물르잖아요. 그래서 물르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 오이를 한번 소금물에다가 데칠 겁니다. 팔팔 끓는 물에. 그래서 소금을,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잘 보이시게 하려고 얇은 팬을 썼습니다, 지금. 그래서 물이 팔팔 끓으면 오래 두지 않아요. 오래 두지 않고 바로 건질 겁니다. 소금이 녹는 소리가 나죠? 자, 그래서 이제 끓어요. 그 다음에 옆에다가 찬물을 준비하면 돼요. 자, 그래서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기포가 푹푹 올라오면 여기다가 이제 오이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세 개 넣어서 이렇게 굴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굴리시면 돼요. 그리고 불 끄고 바로 건집니다. 바로 건져서 찬물에, 이러면 싱싱함이 오래 갑니다. 삭지 않고.
건지고, 자, 이제 배추를 절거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절거야 되니까 소금물을 좀, 그러니까 이게 물에다가, 충분한 물에다가 소금을 넉넉하게 풀어서, 그러니까 제일 먼저 배추랑 이런 채소들을 좀 절거 놓으시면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그러는 사이에 이제 재료들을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물이 쑥쑥 이 안에 들어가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배추는 그렇게 오래 절구지 않아도 돼요. 한 2시간 정도만, 1시간이나 2시간 정도 절거 놓으면 충분히 됩니다. 열무들을 따듬으라고 하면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요리가 어떻게 했는데 맛이 없는 요리가 있어요, 사실은요. 그게 뭐냐면 이 겉잎, 이게 전잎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똑같이 싱싱해 보인다고요. 그래도 이 전잎들을 떼어야 돼요. 이거는 떼어서 뭐 한다? 우거지국 끓이면 돼요. 그래서 느낌이 얘와 얘는 차이는 잘 거의 없어 보인다고요. 그렇지만 첫 번째 난 잎들은 반드시 떼줘야 돼요. 그러니까 다행히 이렇게 노랗게 물든 거는 떼기가 좋지만 이런 건 안 떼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떼주는 것이 훨씬 더 덧잎이 들어가면 지린 맛이 나요. 그것을 반드시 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같이 절구세요. 자, 오이는 아까 데친 거잖아요. 이게 조금 아까 찬물에 헹궜어요. 자, 이거를 또 토막을 내도 돼요. 이렇게. 그렇지만 일품 요리가 돼야 되잖아요. 한 접시에 딱 내도 그럴싸하게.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에서 한 번만 칼집을 이렇게 쭉 넣어주는 거니까 이쪽에서 한 번 넣어주고 반대로 이렇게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소금물에다가 담가 놓으시면 돼요. 소금물 몇 개씩 만들 필요 없고요. 자, 이제 이쪽에 했으니까 반대로 이쪽에서.
자, 이러면 큰 채소들은 이제 준비가 다 끝났죠. 칼칼한을 만들 건데, 이 칼칼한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할 거냐면 청양고추를요, 어마무시하게 500g 들어갈 겁니다. 500g. 제가 반절은 갈아놨고요. 반절은 지금 이 시간에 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매운 냄새가 나요. 제가 방송에서는 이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슈렉김치라고 얘기했어요. 초록 색깔이 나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많이 넣으니까. 여기에 생강, 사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과즙이거든요. 사과즙 조금, 물 한 컵. 자, 이대로는 안 갈아지니까 물을 좀 넣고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아집니다. 마늘, 아까 네, 끝났습니다. 자, 귀리 믹서에다가 푹 가갖고 이제 풀을 썼어요. 이 풀은 어떤 풀이냐면 제가 육수를 오늘은 새우 육수를 냈습니다. 새우를 선물 받아갖고요. 멸치 육수를 내도 괜찮아요. 육수를 푹 내서 그 물로 이렇게 풀을 끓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게 두 번째 갈은 거거든요. 청양고추 갈은 거 1, 청양고추 갈은 거 2. 그러니까 이게 청양고추 합한 게 500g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맛이 여기까지 막 올라와요. 자, 너무 예쁘죠? 색깔이. 봄 색깔 같아요.
자, 이제 김치 다 끝났습니다. 여기에 이제 보리밥도 괜찮아요. 보리밥도 여기에 액젓, 액젓. 그 다음에 소금 6숟가락이에요. 이제 간 보고 소금이 조금 부족한 듯 하면, 그러니까 이 배추나 이런 것들이 좀 덜 절거졌으면은요, 소금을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간을 한번 볼게요. 엄청 맛있겠죠? 아주 정확합니다. 이제 다 됐어요. 자, 커다란 항아리를 가지고 올 수는 없으니까 여기다가 배추를, 그러니까 늘 재료들을 이렇게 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정도만 절구면 돼요. 2시간 절구면. 이게 너무 절거져도 맛이 없어요. 단맛이 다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해서 요 사이사이에 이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 안으로 다 들어가겠죠. 여기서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면요, 배추가 물를 수 있어요. 근데 요새 잠깐 먹는 거니까 물르진 않겠지만 맛이 부족해요, 잘못하면. 근데 어떻게 쓸어놔도 이, 그죠, 매운맛이 다 들어가면 좋죠. 자, 이렇게 해놓고 또 그냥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벌려주면 돼요. 리듬을 타는 거 중요하죠. 자, 또 넣고. 자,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담아서 선물해도 너무 좋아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할 때는 사실은 장갑을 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거 하고 눈 비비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상이 안 가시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오이. 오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넣어줘서 이렇게 다 이 사이사이에 맹물 냄새가 나지 않게 이렇게 잘 절거졌죠, 오이도. 그래서 너무 색깔이 예뻐요. 봄 같아. 이거 봄김치예요. 그죠? 봄김치. 자, 이제 그 다음에 열무도 담궈요. 으쌰. 자, 요 사이사이에 양념이 완벽하게 잘 들어가야 돼요. 얼마나 건강한 김치겠어요, 이게 지금. 그다음에 여기다가 요새는 대파가 되게 강하지 않고 여기에 끈적끈적하지 않아요, 사실은요. 그래서 요새 그 쪽파도 애매한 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파를 조금 넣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 대파가 익었을 때 시원한 맛이 머리끝을 툭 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국물을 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죠? 김치 담는 거. 이만큼 반찬 가게에서 살려면 얼마 되겠어요? 엄청 비싸죠, 이 정도면. 칼칼한 오이 물김치가 완성됐습니다. 먹어봐도 돼요. 먹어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열무도 이거 상온에서 12시간, 그러니까 4월 달에는 20시간, 그 다음에 5월 초 딱 되면은요 12시간만 밖에다 놨다가 냉장고에서 한 이틀 정도 맛있게 익힌 다음에 먹으면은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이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사랑의 맛이에요. 칼칼한 오이 물김치. 자, 여러분들도 당장에 계산 한번 해볼까요? 오이 4,000원어치, 배추 3,000원어치, 열무 3,000원. 그럼 얼마죠? 10,000원. 10,000원에 이제 뭐 청양고추나 이런 거 조금 섞어서, 그죠? 재료비 한 15,000원에 이것의 2배가 되는 칼칼한 오이 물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우리도 지금부터 시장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